안녕하세요.
째째입니다. 오늘은 최근 출시한 따끈따끈한 신작 게임 타워 디펜스 로얄 나이츠를 소개하고 쿠폰 나눔을 하려 합니다. 게임을 즐기고 있는 분들과 게임을 즐기실 모든 분들 쿠폰 등록하시고 즐게임하세요. 타워 디펜스 로얄 나이츠는 게임명 그대로 디펜스 게임입니다. 디펜스 게임은 에이스 디펜더 이후로 꽤 오랜만에 소개를 하는 듯한데요. 오랜만에 소개하는 디펜스 게임이라 괜찮았으면 했지만 안타깝게도 출시하자마자 평점이 2.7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3.3점으로 올라왔네요. 출시한 후 게임 시작 시 소스 다운로드 할 때 무한 로딩에 걸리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평점이 올라간 것 보니 게임이 제법 재미있게 나온 듯하네요. 게임 스토리는 왕자가 태어날 때 대사제가 예언을 했는데 그 예언대로 마수랑 전쟁이 난다는 게임 진행은 마수들이 쳐들어오는 것을 막아내면 됩니다. 기존 디펜스 게임과 같이 영웅 배치하고 스킬 게이지가 차면 스킬을 사용해서 마수들을 잡아주면 됩니다. 일단 전투 느낌은 괜찮습니다. 전투 이펙트도 좋고 스킬을 사용할 때 시원시원하게 몹들이 쓸려나가는 게 쏠쏠한 재미가 있네요. 각 영웅들마다 개성도 있고 쓰는 스킬들도 달라서 영웅들 조합해서 전략 짜는 재미도 있습니다. 각 영웅들은 두 가지의 스킬을 쓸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스킬을 사용한 후 하나를 더 사용할 수가 있는데 게임 속도를 빠르게 했더니 마수들 쳐들어오는 속도를 못 따라가겠네요. 저처럼 손가락이 느린 분들은 두 배보다는 기본 속도로 스테이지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손가락을 뛰어넘는 과금력으로 등급이 높은 영웅들의 스킬로 쓸어버리면 되겠지만 무과금이나 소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으니 게임을 충분히 경험해보시고 과금을 생각하셔도 괜찮을 듯합니다. 스테이지별로 히든 몬스터도 있고 BGM도 바뀌니 지루하지 않게 게임을 즐길 수 있겠네요. 다만 아쉬운 것은 VIP 등급이 있네요. 이런 것 없었으면 하지만 중국에서 넘어온 게임이라 같이 패키지로 묶어서 와버렸네요. 인게임 내에서 빨간불 들어오는 게 보상이 아니라 패키지를 구매하라고 뜹니다. 튜토리얼도 패키지를 구매하라고 지시까지 해주네요. 이런, 그래도 1200원짜리 패키지인데 S영웅에 1888 다이아까지 주니 괜찮은 것 같기도. 출석 이벤트로 1일차에는 S급 롤렌 영웅과 7일차에는 SS급 안젤 영웅까지 지급해주니 굳이 과금하지 않아도 충분히 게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게임은 심심하실 때 한 번씩 들어와서 스테이지 깨면 될 듯하네요. 오픈 기념으로 여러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고 인게임 보상들도 좋기에 굳이 과금하지 마시고 쿠폰 등록해서 게임 진행하시다가 취향이 맞으시면 그때 소소하게 즐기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쿠폰 나눔을 하겠습니다. 공식 쿠폰 외에 다른 쿠폰들은 먼저 사용한 분이 임자입니다. 제일 먼저 쿠폰 등록을 하는 방법은 구독, 알림 설정입니다. 그럼 쿠폰 등록하시고 즐게 마세요.
쿠폰 사용을 못하신 분들은 쿠폰 나눔 2탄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감사모니카!